저는 요번에 아이콘 코인을 들어가려고 합니다. 아이콘 코인의 1차 매수 한 10% 정도는 1230원에 들어갔고요. 매수 들어갔고 2차는 1190원, 3차는 1180원 정도에 이제 매수를 걸어 놓은 상태고요. 우선은 일단 그 정도로 볼 거고, 일봉에서도 거의 바닥을 한 번 더 찍고 갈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, 아직은 한 번 더 내리는 상황이 1000원대까지도 잘하면 심각하다면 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일단은 매수를 이 정도 선에 중간에 걸어 놓고 한번 지켜볼 생각이고, 흐름에 따라서 제일 밑에 걸어 놓은 1180원은 취소를 하고 더 내려갈 경우에 한 번 더 내려간 가격에서 물을 한 번 더 탈 계획입니다. 일봉에서는 아직 제가 보고 있는 차트에 형태적으로는 한 일주일 이상은 더 내려가야 되고, 그리고 이제 주봉에서도 한 번은 이제 요 파란 선에 한번 닿거나 조금 더 내려가는 정도, 그랬을 때는 전저점인 그 1100원대 한 번은 찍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찍고 나서는 추가적인 반등이 있을 거라 생각을 하는데, 이 반등이 좀 길게 간다면 좋을 것 같고, 주봉으로 봤을 때 뭐 지금 예상하는 거는 3월달 정도 돼야 좀 흐름이 어떻게 가는지 확실하게 보일 것 같은데, 일단은 저는 지금 매수를 요 정도는 걸어 놓을 생각입니다. 일단 평균적으로 1200원대나 1100원대 선에서 갖고 있다 보면 상승을 한번 타기 시작하면 수익은 충분히 나올 거라 생각이 듭니다. 이상입니다.